문어는 뇌가 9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팔에도 지능이 있다고요? 그냥 미신이나 과장이 아니에요. 오늘은 놀라운 문어의 뇌 구조, 그리고 그들의 기묘한 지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문어는 총 9개의 뇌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머리 중앙에 있는 main brain, 그리고 나머지 8개는 팔마다 하나씩 있는 말초 뇌입니다. 이 팔의 뇌들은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즉, 뇌의 명령 없이도 팔이 독립적으로 감지하고 반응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문어의 팔 하나를 잘라내 실험해보면 팔만으로도 먹이를 감지하고 움켜쥐려는 행동을 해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말이죠. 팔이 알아서 움직이니까 문어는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효율적으로 해낼 수 있어요. 한쪽 팔은 먹이를 잡고 다른 팔은 몸을 숨기고 또 다른 팔은 도망갈 준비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문어를 분산형 지능 시스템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인공지능 로봇 설계에 영감을 준 사례도 있죠. 이뿐만이 아니에요. 문어는 미로를 푸는 실험에서도 뛰어난 인지 능력을 보였고 도구를 사용하는 몇 안 되는 무척추동물 중 하나입니다. 심지어 실험 도중 사람의 얼굴을 기억하고 구별해낸 사례도 있어요. 최근 연구에선 문어가 꿈을 꾼다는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잠자는 문어의 몸 색깔이 변하는 걸 보면 아마도 기억이나 감정을 재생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해요. 이 정도면 그냥 바다의 외계인 아니냐고요? 문어는 정말 놀라운 생물이죠. 우리가 알던 똑똑한 동물들, 예를 들어 돌고래, 까마귀 못지않게 문어도 지능이 매우 높고 독립적인 팔의 뇌로 새로운 생명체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닷속의 천재, 문어. 이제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